3월도 지나가고 4월 첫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섬기는 자와 준비하는 자라는 제목의 말씀, 큐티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가 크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24절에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님의 죽음이 임박했음에도 제자들은 정작 십자가 이야기는 못 알아듣고 누가 크냐라고 하는 문제로 다투게 됩니다. 여기서 다툼이라고 하는 말은 승리의 사랑, 영광을 위한 열망을 뜻하는 합성으로 여기서는 싸움이나 또는 불쾌함을 뜻합니다. 자신의 영광을 누리고자 하는 다툼입니다. 어제 본문 22절에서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라고 하는 말이 12제자 속에 잠자고 있는 욕망들을 일깨운 것이죠. 유다가 돈 때문에 스승을 파는 최악의 상태로 몰락하는 순간에 제자들도 욕망을 추구한다는 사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특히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위해서 이제 여행길에 오르는 장면에서 누가 크냐라고 하는 다툼이 하나 있고, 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마지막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기 바로 직전에 제자들이 또한 누가 크냐라고 하는 다투는 걸로 봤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너희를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라고 말합니다. 25절부터 30절까지는 권력과 관련된 지배하는, 사람을 지배하는 것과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임금들, 주관하다, 집권자들, 은인, 다스리다 등등의 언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세상은 힘과 유명세가 인정을 받고 보상을 받습니다. 특히 은인이라고 하는 말도 헬라어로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의미보다는 좀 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로마의 초대 황제로 등극했던 아우구스티누스, 그가 제일 처음 사용했던 말이 바로 이 은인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말입니다. 권력과 지위와 모든 수단을 소유하고 있는 영향력 있는 자들을 뜻할 때 이 은인이라고 하는 이 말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스스로 그렇게 칭하고 자신을 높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고 그리고 인정받기를 바라는 욕망을 뜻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예수님은 이처럼 유명한 자들의 태도를 심하게 비판하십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있지 않으면, 주님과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있었지만 알아듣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큰 자와 제자들 가운데 큰 자를 비교하면서 양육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피해야 할 행동을 알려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땅히 살아야 할 대안적인 삶의 방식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를 규정하는 기준이 세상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 권세를 누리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자리가 편하고 욕심이 난다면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나이가 많은 자가 더 권위가 있고 다스리는 자가 더 권위가 있는데 예수님은 차라리 젊은 자고 그리고 섬기는 자 같이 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7절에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누가 더 큰 자입니까? 누가 더 위대할까요? 예수님은 단순히 이름만 종이 아닙니다. 12 제자들 가운데서 종이 행하는 모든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조직의 보스가 아닙니다. 조직의 보스로서 제자들을 이끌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을 중보하고 그들의 연약함을 체휼하며 그들의 부족한 신앙 인격을 조금씩 조금씩 참고 양육해 가고 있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28절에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길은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다가올 하나님 나라를 함께할 제자들과 모든 어려운 길을 함께 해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함께한 자들이라는 것은 완료 분사형인데 예수와 함께하는 제자들의 지속성과 결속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제자들은 모든 공생애를 함께해 왔습니다. 그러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단순히 시련을 견딘다는 말이 아닙니다. 제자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선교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영광의 주와 함께 통치한다고 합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위임하신 모든 사명을 함께 감당하는 자들입니다.
섬기는 자로 함께 있는 사람은 권세와 지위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속한 가정과 회사, 학교, 교회 등에서 나는 섬기는 자입니까? 섬김을 받는 자입니까? 둘째로 베드로의 자기 확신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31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이 다가오자 사탄은 사도들 가운데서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사탄은 예수를 배반하도록 유다에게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사탄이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했다는 말씀은 제자 공동체의 대표인 베드로를 집중해서 공격하겠다는 말입니다. 사탄은 제자들을 채로 치려고 요구했습니다. 여기서 요구했다라고 하는 말이 31절 마지막에 나오는데 이 말은 헬라어로 엑사이오테오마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마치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것처럼 요구하고 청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예수님께 가까이 가면 사탄에게서 멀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사탄은 더욱 집요하게 우리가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면 갈수록 공격합니다. 사탄은 제자들을 잡아먹으려고 채로 치겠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누구도 사탄의 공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사탄은 나 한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전체를 무너뜨리려고 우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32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탄의 간계를 아시는 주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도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돌이키도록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사탄과 그리스도 사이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밀가부르듯 체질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완전히 파괴시키려는 작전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체질하는 것인데 그것은 우리 믿음이 파괴될 때까지 끊임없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아무 의미 없는 시험인 것 같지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우리를 키질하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질 때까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 계속해서 우리를 올려놓고 유혹하고 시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저처럼 연약한 자의 개척교회도 방해하려고 끝도 없이 체질을 하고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돌고 돌아 처음 개척을 하겠다고 모임을 한 지 10년이 다 되어갑니다. 개척하는 제가 탁월한 능력이 있었다면 단번에 사탄을 이겼겠지만, 그러나 제게 주신 은사는 버텨내는 것뿐입니다. 별 재주가 없어도 견뎌내는 것입니다. 딱히 할 줄 아는 것도 없지만 그냥 인내하며 쏟아지는 사건 속에서 말씀으로 내 죄를 보고 감당할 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려면 이라고 말씀하는데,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조건은 첫 번째, 주님께서 우리를 기도해 주시는 것도 있겠지만 내 힘을 의지하여 큰 소리로 장담하는 자기 확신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늘 돌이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게 하고 말씀으로 내 죄를 깨닫게 하고 내 교만을 깨닫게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히려 섬기는 자로서의 겸손한 태도가 나 자신을 돌이키게 하고 자신의 역할을 더 굳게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상에 겸손한 사람은 없습니다. 겸손한 환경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기 위해서 날마다 사건을 주십니다. 사건을 주시고 또한 말씀을 주셔서 사건이 왔을 때 말씀을 통해서 내 부족과 내 죄와 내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을 의지하기 위하여 돌이키게 만들음으로써 우리가 사탄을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은 우리를 절망시키는 사탄의 시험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사탄을 이기도록 우리를 말씀 앞에 연약한 자로 깨닫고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끝없는 배려라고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33절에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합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조심하라고 했는데도 그런 일은 절대 없다고, 절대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부터 합니다. 그것은 말씀에서 비롯된 확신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을 믿지 않는 불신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 죽을 테니까, 그렇게 비참하게 죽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일이 와도 나는 끝까지 하겠다고 이렇게 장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꼭 명심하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이 그런 상황에 당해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절대로 그런 일을 당할 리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자기 확신은 버리고 주님에 대한 확신으로 옮겨야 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더 이상 장담하지 말아야 합니다. 장담할 인생이 없습니다. 겪어보지도 않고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당신만을 사랑한다고 장담하고 결혼하지만 아무도 지키지 못합니다. 시집살이를 안 해본 사람은 이 세상 모든 시어머니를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를 안 낳아본 사람은 세상 모든 아이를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막상 아이를 낳아보고 시집살이를 해보면 내가 얼마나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인지를 알게 됩니다.
34절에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베드로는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장담하지만 주님은 네가 나를 버리리라고 미리 알고 알려주십니다. 오히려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어려서부터 말씀을 듣고 자란 모태신앙인은 뜨거움이 없어도 어려운 일을 겪으면 잘 돌아옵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게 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내가 장담을 한 아내, 장담을 한 남편이 있습니까? 남편이 찬물에 손 안 담그게 한다고, 내 눈에 눈물 안 나게 한다고 장담을 했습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인생의 시기마다 겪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 일을 겪으면서 우리는 사람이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시집살이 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시댁 식구들과 부딪히면서 내가 사랑할 수 없는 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녀를 키우면서 내가 참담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십자가를 통과하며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성숙해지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말씀이 아닌 자기 확신으로 내가 장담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장담합니까? 나는 절대 그런 죄를 저지르지 않을 거라는 자기 확신에 빠져 있습니까? 다른 사람은 배신해도 나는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까? 셋째, 제자들의 문자적인 해석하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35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예수님께서 9장에 제자들을 파송하고 또 10장에서 또 70인 제자 12제자를 파송할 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을 가지지 않고 최소한의 차림으로 전도의 필수품도 없이 떠나라고 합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시간과 힘을 허비하지 않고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것을 신뢰하도록 하기 위한 훈련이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궁핍한 것으로 예측했지만 부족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도할 때 전대를 비우라는 것은 전도할 때 재물이 필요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난 간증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보상을 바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남에게 무언가를 바라지 말고 내가 저 사람을 도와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완전한 영적 무장입니다. 돈을 준비하고 옷을 준비하는 것이 선교의 준비가 아니라 내 것을 아낌없이 나눠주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 무장입니다.
뭔가를 기대하고 바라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입니다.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돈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사람이 돈 문제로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입니다. 가정 불화에도 돈이 있고 직장의 갈등에도 돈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전도하려면 돈을 내려놓은 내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믿음 믿음 하면서도 내 안에 돈에 대한 집착이 있는 것을 전도 대상자들은 먼저 느낀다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내려놓지 못해서 복음이 훼방을 받았어야 되겠습니까? 돈에 대한 훈련은 돈이 많고 적음과 관계가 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쫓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돈이 없어도 늘 돈, 돈, 돈 하면서 집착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돈을 내어놓으라고 훈련하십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돈을 내놓고 선교 헌금하고 남을 돕는 것이 적용이고, 돈이 없는 사람은 돈에 대한 염려와 갈등과 뭔가가 생기기를 바라는 욕심을 버리는 것이 적용입니다. 36절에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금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이르시되 이제는 이라고 36절을 시작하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빠져있지만 그러나 이제는 이란 뜻입니다. 이제부터 상황이 달라집니다. 제자들에게는 소수의 친구와 이제 많은 원수가 생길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칼을 갖고 있지 않으면 너희의 외투를 팔아서라도 그것을 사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생각하시면서 자신이 잡히는 순간부터 위험한 시기가 올 것에 대비해서 제자들에게 겉옷을 팔아 금을 사라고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외투보다 금이 더 필요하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엄청난 위험이 눈앞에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어느 복음서에서도 여기에서 예수님이 사라고 하신 금의 역할이 무엇인지 설명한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아, 진짜 예수님이 칼을 준비하라고 하는구나. 그러나 예수님이 금을 사라는 이 말씀은 경고와 각오를 뜻하는 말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폭력과 보복을 인정하거나 폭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진짜 문자적으로 금으로 이해하면 예수님의 가르친 대부분이 무효가 되고 말 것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6장 같은 산상수훈의 말씀은 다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에 불을 내리라고 요구한 제자들을 또 책망하면서 그래서는 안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38절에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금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마치 선문답 같은 것들이 오고 갑니다. 제자들이 주여 보소서 여기 금 둘이 있나이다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족하다 하신 것으로 보아 예수님께서 직접 금을 준비하게 시켰고, 그리고 금 두 자루가 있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잘했다, 충분하다라고 이렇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시킨 것을 잘했구나라고 제자들이 착각하게 이 본문의 말씀을 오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할 때는 부족함이 없었지만 안 계실 때를 대비하여 이제 스스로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예수님의 죽음을 믿지 못하니까 그 말씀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족하다고 하신 말씀의 의미는 금에 대한 대화는 충분하다. 이제 그 이야기는 좀 그만하자. 그 문제는 다시는 거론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충분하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칼 얘기 그만하라 이런 뜻입니다. 제자들이 더는 깨닫지 못하는 것을 아신 주님은 그들의 오해와 무지를 한탄하시면서 족하다고 말씀을 그치신 겁니다. 자기 확신과 교만으로 말씀을 보면 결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자기 죄를 직면할 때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37절을 하지 않고 38절을 나누었는데 마지막에 37절을 잠깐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예수님께서 칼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 구절은 예수님께서 금을 준비하라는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구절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12절에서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구약 이사야가 메시아에 대하여 예언하면서 메시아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구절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칼 두 자루를 준비하라고 예수님이 시킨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구약에서 자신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려고 마치 불법자의 무리처럼 칼을 가지고 있으라고 한 것입니다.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고 하는 37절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이 뜻은 과연 나에 관하여 기록한 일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누가 이루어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손수 그렇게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불법자같이 여겨짐을 받았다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칼 두 자루 준비해가지고 칼 두 자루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생은 말씀을 이루는 인생입니다.
주의 종은 불법자처럼 흉악한 자로 여김을 받아 수치를 당하는 자입니다. 그가 바로 주님의 종의 운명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자가형으로 처형당해도 마땅한 사기꾼이자 악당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땅히 죄를 짓고 죽을 만한 악당이기 때문에 죽었다라고 하는 오해를 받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주의 종은 세상 사람으로부터 비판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오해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을까요? 나는 악당이 아니다. 난 죄가 없다. 그러려면 칼을 절대로 준비하면 안 되겠죠. 말구의 귀를 꺾을 때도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면서 베드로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말구를 고쳐주는데 쓸데도 없는 칼을 왜 외투까지 팔아가지고 그것을 사라고 했을까요? 구약에 있는 말씀처럼 그래, 우리는 오해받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악당이다. 칼을 가지고 불법을 저지르고 무법의 무리처럼 구는 자들이다. 그래서 십자가형을 당해도 마땅한 자라고 이런 오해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오히려 예수님이 앞장서서 그러한 모든 오해를 다 걸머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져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처럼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은 자임을 알고 두려워하지 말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여 내가 오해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통해 자기 죄를 직면하여 나의 오해와 부족을 잘 깨닫고 계십니까? 나도 예수님처럼 무법자들과 한패로 몰려 고난을 당하는 자가 제자의 마땅한 길임을 인정하고 그 길로 가고 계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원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이 임박했는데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으로 누가 크냐고 자리 다툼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얼마나 측은하게 보셨을까요? 그러나 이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과 늘 함께 있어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말씀을 오해하기만 합니다. 다른 사람이 부러워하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서 온갖 노력을 다하고 믿지 않는 영혼에 대한 애통함도 없이 하루빨리 개척 성공하여 유명한 목사, 유능한 목사란 말을 듣고 싶어 뼛속 깊이 죄인 중에 죄인인 저를 말씀 앞에 보게 하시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진 것도 없고 말씀에 대한 깊은 영적 통찰도 없으면서 무조건 목회를 할 수 있다고 장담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은 자기 확신을 버리라고 하시는데도 한치 앞도 장담할 수 없는 인생임에도 나는 할 수 있다라고 붙들고 가고 있는 이 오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십자가를 질 수 없기에 미리 알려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알고 나의 자기 확신이 주님의 확신으로 옮겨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모두의 확신이 주님의 확신으로 옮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바라고 싶고 내가 얻고 싶고 내가 올라가고 싶은 것을 내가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확신으로 옮겨지기를 원합니다. 섬기는 자의 겸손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를 잘 지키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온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도 밤낮으로 환자들을 돌보는 의료진과 방역팀과 실무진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전 지구적인 일이 되어버렸는데 모든 국제사회가 협력하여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말씀 위에 서서 사탄의 간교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광교 우리들 교회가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세상의 가치관에 속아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다고 장담하지 않고 말씀으로 먼저 내 죄를 보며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들을 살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4월의 첫날을 주님에게 맡겨오니 오늘 하루 동안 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